더불어민주당 박윤국 포천시장 후보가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갖고 본격 선거운동에 들어갔습니다. 이날 개소식에는 박정 경기도당 위원장과 정성호 국회의원을 비롯해 시도의원 후보와 지지자 등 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포천시 지역경제 활성화를 최우선 과제로 삼은 박 후보는 지난 사 년 동안 추진한 굵직한 사업들을 중단 없이 추진하는 한편 팔 기 취임과 동시에 대대적인 경기부양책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국제평화스포츠타운 건립과 역세권 개발, 포천천 조성 등 여덟 개 비전과 육십여 개 실천 공약을 제시했습니다.
시민과 함께 하면서 또 마음속으로 진짜 몸소 뛰면서 정직하고 바르게 정치를 해왔습니다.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면서 경기부양책으로 해서 민선 팔 기 박윤국의 첫 번째 정책을.